아니, 이게 무슨 일이야? 혈당이 왜 안 떨어지는 거야? 큰일이네. 아니, 이게 무슨 일이야? 혈당이 왜 안 떨어지는 거야? 큰일이네.
여러분, 혹시 이런 경험 있으신가요? 밥을 반 공기로 줄이고 단 것도 끊었는데 혈당이 그대로인 경험 말이에요. 운동도 하고 칼로리도 줄였는데 혈당 수치가 도통 내려갈 생각을 안 한다면요. 사실 많은 분들이 혈당 관리하면 탄수화물만 생각하세요. 밥, 빵, 과자 이런 것들만 조심하면 된다고요. 그런데 최근 전 세계 연구자들이 주목하는 게 하나 더 있습니다. 바로 우리가 매일 먹는 음식 속에 숨어 있는 어떤 성분이에요. 이건 칼로리도 거의 없고 당도 아니지만 우리 몸속 환경을 조용히 흔들고 있습니다. 오늘은 탄수화물 말고 혈당을 좌우하는 또 다른 시각을 여러분께 알려드리려고 해요. 지금부터 끝까지 집중해 주세요. 여러분의 혈당 관리가 완전히 달라질 수 있습니다.
저는 30년간 식품과 대사질환의 관계를 연구해온 이동현 박사입니다. 그동안 수많은 어르신들의 식생활을 관찰하면서 한 가지 의문이 생겼어요. 똑같이 밥을 줄이고 똑같이 운동하는데 왜 어떤 분은 혈당이 잘 내려가고 어떤 분은 안 될까 하는 의문이었죠. 칼로리만으로는 설명이 안 되는 현상들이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다른 각도에서 접근해 봤어요. 혈당 수치만 보지 말고 우리 몸속 환경 자체를 들여다본 거예요. 특히 장 환경이요. 그랬더니 놀라운 공통점이 발견됐습니다. 혈당 관리가 잘 안 되시는 분들 중 상당수가 가공식품을 자주 드시고 계셨어요. 빵, 과자, 인스턴트 같은 것들 말이에요. 그런데 문제는 그 속에 들어있는 탄수화물이나 당이 아니었습니다. 바로 유화제라는 성분이었어요. 이 유화제가 장 환경을 천천히 변화시키고 그게 결국 혈당 조절을 어렵게 만들고 있었던 거예요. 이미 수많은 60대, 70대 분들이 이 관점을 알고 나서 작은 선택만 바꿨는데도 몸이 가벼워지셨다고 하세요. 약에만 의존하지 않아도 3분만 투자해서 장바구니 표시만 확인해도 충분히 달라질 수 있습니다. 오늘 이 영상이 여러분의 혈당 관리에 새로운 기준을 드릴 거예요. 구독과 좋아요로 함께 해주시고 주변 분들께도 꼭 공유해주세요. 여러분은 지금 혈당 관리 중 어떤 점이 가장 힘드신가요? 댓글로 알려주세요. 제가 작년에 만난 67세 김순영님 이야기를 들려드릴게요. 김순영님은 5년 전 건강검진에서 공복 혈당이 높게 나왔어요. 그때부터 밥을 반 공기로 줄이고 매일 아침 30분씩 걷기 시작하셨죠. 단 것도 끊고 과일도 조심하셨어요. 저녁 식사 후에는 동네를 한 바퀴 더 돌았고 주말엔 등산도 다녔어요. 친구들 만나도 커피는 블랙으로만 드시고 케이크는 쳐다도 안 보셨대요. 그런데 1년이 지나도 2년이 지나도 혈당 수치가 거의 그대로였어요.
처음엔 120대였던 공복 혈당이 110대로 살짝 떨어졌다가 다시 115 언저리를 오갔어요. 김순영님은 3개월마다 병원 갈 때마다 속상하셨대요. 이렇게 참고 있는데 왜 숫자는 안 좋아지는지, 내가 뭘 더 해야 하는지 답답하셨던 거죠. 김순영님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나는 이렇게 참고 있는데 왜 내 몸은 변하지 않는 걸까요? 내 의지가 부족한 건가요? 그 말씀을 들었을 때 제 마음도 무거워졌어요. 의지 부족이 아니라 방향이 조금 달랐을 뿐인데 본인을 자책하고 계셨거든요. 그래서 저는 김순영님의 하루 식단을 아주 자세히 들여다봤습니다. 아침은 토스트 2장에 우유 한 잔, 점심은 김밥이나 샌드위치를 드셨어요. 편의점에서 사 드실 때도 있고 집 근처 분식집에서 포장해 오실 때도 있었죠. 저녁은 집에서 밥을 드시는데 반찬 중 일부는 시판 반찬이었어요. 장아찌, 젓갈, 조림 같은 거요. 매번 만들기 힘드시니까 마트에서 사다 드신 거였죠. 간식으로는 아이스크림이나 과자를 가끔 드셨어요. 일주일에 한두 번 정도요. 칼로리로만 보면 전혀 문제 없었어요. 오히려 적게 드시는 편이었죠. 탄수화물도 많지 않았고 당분도 조심하고 계셨어요. 그런데 공통점이 하나 있었습니다. 하루 3끼 중 적어도 2끼는 가공식품이 포함돼 있었다는 거예요. 토스트, 김밥, 샌드위치, 시판 반찬, 과자, 아이스크림. 이 모든 게 공장에서 만들어진 식품이었어요. 그래서 저는 김순영님께 한 가지 제안을 드렸습니다. 탄수화물을 더 줄이는 게 아니라 가공식품 먹는 횟수를 줄여보자고요. 매일 먹던 빵을 이틀에 한 번으로, 그 대신 아침에는 죽이나 국밥을 드시라고 했어요. 점심 김밥도 일주일에 서너 번만 드시고 나머지는 집에서 싸온 도시락을 드시라고 했죠. 간식도 과자 대신 과일이나 견과류로 바꿔보자고 제안했어요. 김순영님은 처음엔 좀 의아해하셨어요. 칼로리는 비슷한데 이게 무슨 차이가 있을까요? 하지만 저를 믿고 한번 해보시겠다고 하셨어요. 그렇게 3개월이 지났습니다. 김순영님이 다시 제 앞에 오셨을 때 표정부터 완전히 달라져 있었어요. 혈당 수치가 115에서 98로 떨어졌고 무엇보다 몸이 가벼워졌다고 하셨어요. 선생님, 아침에 일어날 때 뻐근한 느낌이 확 줄었어요. 전엔 매일 아침 몸이 무겁고 개운하지 않았거든요. 그리고 또 하나 놀라운 변화가 있었대요. 밥맛이 돌아왔어요. 예전엔 먹어도 그냥 먹는 느낌이었는데 요즘은 밥이 맛있어요. 김순영님이 바꾼 건 딱 하나였어요. 가공식품 속 유화제를 줄인 것뿐이었습니다.
칼로리를 더 줄인 것도 아니고 운동을 더 한 것도 아니에요. 그냥 음식의 종류를 바꿨을 뿐인데 몸이 완전히 달라진 거예요. 저는 이 사례를 통해 확신했습니다. 혈당 관리는 칼로리만이 아니라 음식의 질이 중요하다는 걸요. 특히 우리 몸속 장 환경이 얼마나 편안한지가 핵심이라는 걸 깨달았어요. 혹시 아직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지 않으셨다면 지금 바로 눌러주세요. 이 채널은 여러분의 건강한 노년을 응원합니다. 이런 중요한 정보를 더 많은 분들이 알 수 있도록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해주세요. 그리고 주변의 혈당 관리로 힘들어하시는 분들께 이 영상을 카톡으로 꼭 공유해주세요. 오늘 이 영상에서 말씀드릴 내용은 여러분의 혈당 관리 방식을 완전히 바꿀 수 있는 중요한 지혜입니다. 끝까지 보지 않으시면 가장 중요한 실천법을 놓치게 되세요. 특히 마지막에 나올 장 건강 회복법을 모르시면 지금까지 하신 혈당 관리 노력이 반쪽짜리가 될 수 있어요. 뒤에 나올 발효식품 활용법과 식이섬유 섭취 전략을 놓치시면 오늘 배운 내용을 제대로 활용하실 수가 없어요. 여러분도 김순영님처럼 변화를 경험하고 싶으시다면 끝까지 집중해 주세요. 여러분의 작은 선택 하나가 몸속 환경을 완전히 바꿀 수 있습니다. 밥을 줄이는 것만큼이나 어떤 음식을 선택하느냐가 중요해요. 그래서 이제는 우리가 매일 먹는 음식 속에 숨어있는 유화제가 무엇인지, 그게 우리 몸에 어떤 영향을 주는지 하나씩 자세히 짚어보겠습니다. 여러분, 유화제라는 단어 들어보셨나요? 생소하게 느껴지실 수 있는데 사실 우리는 매일 이걸 먹고 있어요. 유화제는 기름과 물을 섞어주는 성분입니다. 원래 기름과 물은 섞이지 않잖아요. 샐러드에 올리브유를 부으면 둥둥 떠다니죠. 아무리 저어도 금방 분리돼요. 그런데 마가린, 빵, 아이스크림 같은 걸 보면 기름과 물이 분리되지 않고 부드럽게 섞여 있죠. 며칠이 지나도 그대로예요. 바로 유화제 덕분이에요. 유화제는 기름 분자와 물 분자 사이에서 다리 역할을 해요. 양쪽을 잡아당겨서 섞이게 만드는 거죠. 그래서 식감을 좋게 만들고 오래 보관할 수 있게 해주는 역할을 합니다. 칼로리는 거의 없어요. 그리고 맛도 없고 냄새도 없어요. 그래서 지금까지는 크게 문제 삼지 않았죠. 식품회사 입장에서는 유화제가 꼭 필요한 성분이에요. 제품의 품질을 유지하고 유통기한을 늘리고 부드러운 식감을 만들어주니까요. 그런데 최근 10년간 전 세계 연구진들이 이 유화제를 다시 들여다보기 시작했습니다. 칼로리가 없다고 해서 정말 몸에 아무 영향이 없을까 하는 의문이 생긴 거예요. 프랑스 국립보건연구원과 미국 조지아 주립대 연구팀이 공동으로 진행한 장기 추적 연구가 있어요. 2015년부터 시작해서 지금까지도 계속 추가 연구가 진행 중인데요. 실험 대상에게 특정 유화제를 12주 동안 꾸준히 섭취하게 했더니 흥미로운 변화가 나타났습니다.
체중이 증가했고 공복 혈당이 올라갔어요. 특히 주목할 점은 복부 지방이 늘었다는 거예요. 그리고 가장 중요한 발견은 장 환경이 변했다는 거예요. 장 속에 사는 미생물들의 균형이 깨졌고 장 점막이 얇아지는 현상이 관찰됐어요. 물론 이건 동물 실험 결과입니다. 사람한테 그대로 적용된다고 단정할 수는 없어요. 하지만 가능성은 충분히 있다는 게 연구진의 판단이에요. 왜냐하면 사람의 장 구조와 동물의 장 구조가 기본적으로 비슷하거든요. 실제로 유럽에서는 이미 몇 가지 유화제에 대해 사용 제한 논의가 시작됐어요. 그럼 여기서 질문이 생기죠. 유화제가 장 환경을 바꾼다는 게 혈당이랑 무슨 상관일까요? 이게 바로 핵심입니다. 우리 장 안에는 보호막이 있어요. 장 점막이라고 하는데 이걸 보호 카펫에 비유해 볼게요. 정상적인 상태라면 이 카펫이 장 안쪽을 촘촘하게 덮고 있어요. 카펫의 섬유들이 빽빽하게 짜여 있는 거죠. 그래서 음식물이 소화되면서 나오는 자극 물질들이 몸속으로 함부로 들어가지 못하게 막아줍니다. 음식 찌꺼기, 박테리아 조각, 각종 화학 물질들이 장 안에만 머물고 혈액으로는 안 들어가는 거예요. 이게 정상적인 장 상태예요. 그런데 유화제가 이 보호 카펫을 천천히 얇게 만들 수 있다는 거예요. 카펫의 섬유가 성기게 변하는 거죠. 그럼 섬유 사이로 틈이 생겨요. 카펫이 얇아지면 어떻게 될까요? 원래는 막혔어야 할 자극 물질들이 장벽을 뚫고 몸속으로 조금씩 들어가기 시작해요. 이걸 전문 용어로는 장누수 증후군이라고 하는데 어렵게 생각하실 필요 없어요. 그냥 장벽에 작은 구멍들이 생겼다고 이해하시면 돼요. 그러면 우리 몸은 긴장 상태가 됩니다. 뭔가 이상한 게 들어왔다고 생각하고 경계 모드로 들어가는 거죠. 면역세포들이 막 출동해요. 뭐야, 이게 왜 여기 있어 하면서요. 이게 오래 지속되면 몸이 항상 예민한 상태가 돼요. 경찰이 24시간 비상근무하는 것처럼 우리 몸도 쉬지 못하고 계속 긴장하는 거예요. 65세 김순자님은 이렇게 표현하셨어요. 몸이 늘 뻐근하고 피곤이 안 풀리는 느낌이었어요. 잠을 자도 개운하지 않고요. 70세 정미숙님도 비슷한 증상을 말씀하셨어요. 배가 자주 불편했어요. 가스도 차고 소화도 잘 안 되는 것 같고요. 바로 이 상태가 혈당 조절을 어렵게 만듭니다. 여러분, 감기 걸렸을 때 혈당이 오르는 경험 있으시죠? 몸이 아프면 혈당이 올라가요. 왜냐하면 몸이 방어 모드로 들어가면서 에너지를 많이 쓰거든요. 싸우려면 무기가 필요하잖아요. 그 무기가 바로 당이에요. 그래서 몸은 혈액 속에 당을 더 풀어놓는 거예요. 평소엔 안 쓰던 비상 에너지를 꺼내 쓰는 거죠. 장이 불편한 상태가 오래 지속되면 똑같은 일이 일어납니다.
몸이 계속 긴장하고 있으니까 혈당이 잘 안 내려가는 거예요. 만성적으로 조금씩 높은 상태가 유지되는 거죠. 그래서 아무리 밥을 줄여도 숫자가 안 떨어지는 느낌이 드는 거예요. 여기에 인슐린 저항성이라는 개념도 연결돼요. 인슐린 저항성을 쉽게 설명해 드릴게요. 인슐린은 혈액 속 당을 세포 안으로 넣어주는 열쇠 같은 거예요. 세포문을 열어서 당을 집 안으로 들여보내는 거죠. 정상이라면 열쇠 하나로 문이 딱 열리는데 저항성이 생기면 열쇠를 2개, 3개 써야 겨우 문이 열려요. 문이 녹슬어서 뻑뻑해진 것처럼요. 같은 양의 인슐린으로는 당을 처리하지 못하는 거죠. 그럼 혈액 속에 당이 계속 남아있게 됩니다. 왜 이런 일이 생길까요? 몸이 계속 긴장하고 있으면 세포들도 예민해져요. 정상적으로 작동하지 못하는 거죠. 문도 뻑뻑해지고 열쇠 구멍도 막히고요. 서울대학교 의생명과학연구팀이 10년간 추적한 자료를 보면 장 환경이 좋지 않은 사람들이 인슐린 저항성이 높게 나타났어요. 2013년부터 2023년까지 4,000명을 추적했는데요. 장 속 유익균이 적고 유해균이 많은 사람들이 5년 후 인슐린 저항성이 평균 30% 높아졌대요. 장이 불편하면 몸 전체가 긴장하고 그게 인슐린의 효율을 떨어뜨린다는 거예요. 그럼 유화제는 어떤 음식에 많이 들어있을까요? 특정 브랜드나 제품을 말씀드리는 건 아니고 범주로만 설명할게요. 빵이 대표적이에요. 식빵, 단팥빵, 크림빵, 케이크, 도넛 같은 거요. 부드럽고 촉촉한 식감을 유지하려면 유화제가 꼭 필요하거든요. 빵을 며칠 놔둬도 딱딱하게 안 굳는 게 유화제 덕분이에요. 아이스크림도 마찬가지예요. 우유와 기름이 섞여서 부드러운 질감을 만들잖아요. 그게 유화제 덕분이죠. 녹았다가 다시 얼려도 분리되지 않는 것도 유화제가 있어서예요. 그 외에도 인스턴트 식품에 엄청 많이 들어가요. 컵라면, 냉동식품, 레토르트 카레 같은 거요. 가공육도 빼놓을 수 없죠. 소시지, 햄, 베이컨에도 유화제가 들어가요. 기름기와 살코기를 섞어서 부드럽게 만들려면 필요하거든요. 그리고 소스류도 마찬가지예요. 마요네즈, 드레싱, 케첩에도 다 들어가요. 71세 이명숙님은 매일 아침 식빵 2장을 드셨어요. 간편하고 소화도 잘 된다고 생각하셨거든요. 버터 바르고 잼 발라서 우유랑 먹는 게 루틴이었대요. 그런데 3개월간 식빵을 현미죽으로 바꿨더니 놀라운 변화가 있었어요. 아침에 일어날 때 속이 편해지셨대요. 전엔 아침마다 속이 더부룩하고 트림이 나왔는데 죽을 먹으니까 그게 없어졌대요. 혈당도 조금씩 내려가기 시작했고요. 68세 박경희님은 매일 오후 간식으로 아이스크림을 드셨어요. 더운 여름에는 하루에 2번 드실 때도 있었대요. 그런데 아이스크림을 수박이나 포도로 바꿨더니 2개월 만에 공복 혈당이 10 정도 떨어졌대요.
여기서 중요한 건 유화제를 완전히 피하자는 게 아니에요. 현대 사회에서 가공식품을 완전히 안 먹고 살 수는 없잖아요. 편의점도 있고 외식도 해야 하고 바쁠 때는 간편식도 필요하죠. 그리고 모든 유화제가 다 나쁜 것도 아니에요. 문제는 매일 여러 번 오랫동안 먹을 때예요. 하루 3끼 중 2끼 이상을 가공식품으로 채우면 장 환경이 서서히 변할 수 있습니다. 한 달, 두 달은 괜찮아 보여도 1년, 2년 지나면 누적돼요. 그럼 혈당 조절이 점점 어려워지는 거죠. 그래서 제가 드리고 싶은 메시지는 이거예요. 제로로 만들 필요는 없지만 횟수를 줄이는 건 필요하다는 거예요. 알고 선택하는 것과 모르고 먹는 것은 완전히 달라요. 여러분이 오늘 이 내용을 아셨다면 이제 슈퍼에서 빵을 고를 때 한 번 더 생각하게 되실 거예요. 오늘 아침도 빵 먹었으니 점심은 밥을 먹어야겠다. 어제 과자 먹었으니 오늘은 과일로 하자. 이렇게 생각하게 되는 거죠. 그게 바로 관리의 시작입니다. 혈당이 잘 안 내려가는 이유가 의지 부족이 아니라 몸속 환경 때문일 수 있어요. 그 환경을 바꾸는 열쇠 중 하나가 바로 유화제를 줄이는 거예요. 장 환경이 편안해지면 몸이 긴장을 풀고 인슐린이 제대로 일하기 시작하고 혈당이 자연스럽게 안정되는 거죠. 다음 챕터에서는 그럼 구체적으로 어떻게 줄일 수 있는지, 장 환경을 회복하려면 무엇을 먹어야 하는지 실천법을 자세히 알려드릴게요. 자, 그럼 이제 실천 이야기를 해볼게요. 유화제를 완전히 끊기는 어렵다고 말씀드렸죠. 그럼 어떻게 해야 할까요? 첫 번째는 표시를 보는 습관입니다. 마트에서 빵이나 과자를 살 때 뒷면에 있는 원재료명을 한 번만 보세요. 거기에 유화제라고 쓰여 있거나 레시틴, 글리세린 지방산에스테르 같은 이름이 나오면 그게 유화제예요. 이름이 어렵다고요? 괜찮아요. 그냥 유화제라는 단어만 찾으셔도 돼요. 표시를 보는 게 처음엔 귀찮게 느껴질 수 있어요. 하지만 두세 번 하다 보면 금방 익숙해지세요. 69세 박정희님은 처음엔 글씨가 작아서 안경을 쓰고 봐야 했대요. 그런데 한 달 지나니까 어떤 제품에 많이 들어있는지 저절로 외워졌다고 하세요. 두 번째는 횟수를 줄이는 거예요. 매일 먹던 걸 이틀에 한 번으로 바꿔보세요. 예를 들어 아침마다 식빵 드셨다면 월수금은 식빵, 화목토일은 밥이나 죽으로 바꾸는 거예요. 이것만 해도 일주일에 유화제 섭취량이 절반으로 줄어요. 간식도 마찬가지예요. 매일 과자나 아이스크림 드셨다면 격일로 바꾸고 그 사이에는 과일이나 견과류로 채워보세요. 완전히 끊는 게 아니라 횟수를 조절하는 거니까 스트레스도 덜 받으실 거예요. 73세 최영희님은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처음엔 빵 없는 아침이 서운했는데 죽을 먹으니 속이 더 편하더라고요. 몸이 편해지는 걸 느끼면 자연스럽게 선택이 바뀌게 돼요. 세 번째는 재료가 단순한 음식을 늘리는 거예요. 집에서 만든 밥, 국, 나물 같은 음식은 유화제가 안 들어가잖아요. 물론 매일 요리하기 힘드실 수 있어요.
그럴 땐 일주일에 한 번 반찬을 여러 가지 만들어서 소분해두는 방법도 있어요. 냉장고에 집밥 반찬이 있으면 굳이 가공식품을 찾지 않게 되세요. 65세 한미경님은 혼자 사시는데 일요일마다 반찬 4-5가지를 만들어서 냉장고에 넣어두신대요. 그럼 일주일 내내 집밥을 드실 수 있고 가공식품 먹는 횟수가 자연스럽게 줄었다고 하세요. 요리가 부담스러우시면 찜이나 구이처럼 간단한 조리법도 좋아요. 고등어 한 마리 굽는 것, 계란찜 하나 만드는 것만으로도 충분합니다. 재료가 단순할수록 장 환경에 부담이 덜 가요. 네 번째는 장을 편하게 해주는 음식을 추가하는 거예요. 김치, 된장, 요구르트 같은 발효식품이 대표적이에요. 발효식품 속에는 유익한 균들이 많이 들어있어요. 이 균들이 장 환경을 개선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매끼 김치 한 접시만 곁들여도 좋아요. 요구르트는 당이 적게 든 플레인 제품을 고르시는 게 좋고요. 된장찌개나 청국장도 훌륭한 발효식품이에요. 68세 송옥수님은 아침마다 요구르트 한 병에 바나나 반 개를 섞어 드신대요. 3개월 지나니까 배변도 편해지고 혈당도 안정적으로 유지됐다고 하세요. 다섯 번째는 식이섬유예요. 채소, 해조류, 버섯, 통곡물 같은 거요. 식이섬유는 장 속 유익한 균들의 먹이가 돼요. 균들이 잘 자라면 장 환경이 건강해지죠. 그럼 장 보호막도 튼튼해지고 혈당 조절도 수월해집니다. 매끼 채소 반찬을 2가지 이상 드시는 게 좋아요. 시금치나물, 콩나물 무침, 미역국, 버섯볶음 같은 거요. 밥도 흰쌀밥보다는 잡곡밥이 식이섬유가 더 많아요. 처음엔 잡곡 비율을 낮게 해서 입에 익히시고 점점 늘려가시면 돼요. 70세 김영수님은 점심마다 샐러드를 곁들이기 시작하셨어요. 양상추, 방울토마토, 오이 같은 간단한 재료로요. 6개월 지나니까 공복 혈당이 20 정도 떨어졌다고 하세요. 이 5가지 방법을 다 한꺼번에 하실 필요는 없어요. 한 가지씩 천천히 시도해 보세요. 가장 쉬운 것부터 시작하시면 돼요. 어떤 분은 표시 보는 것부터, 어떤 분은 김치 한 접시 더 먹는 것부터 시작하실 수도 있죠. 중요한 건 완벽하게 하는 게 아니라 꾸준히 하는 거예요. 일주일에 딱 3번만 집밥을 늘려도 몸은 변화를 느낍니다. 한 달만 해보세요. 분명히 차이를 느끼실 거예요. 아침에 일어날 때 몸이 가벼워지고 혈당 수치도 조금씩 안정될 거예요. 그럼 자연스럽게 이 습관을 계속하고 싶어지실 거예요. 여러분의 선택 하나하나가 장 환경을 바꾸고 그게 혈당을 바꿉니다. 지금 당장 다음 장 볼 때부터 시작해보세요. 오늘 우리가 이야기한 내용을 정리해 볼게요. 많은 분들이 혈당 관리하면 탄수화물만 생각하세요. 밥을 줄이고 단 것을 끊고 칼로리를 계산하죠. 물론 그것도 중요해요. 하지만 오늘 우리는 또 다른 관점을 봤습니다.
바로 장 환경이에요. 가공식품 속 유화제가 장 보호막을 약하게 만들고 그게 몸을 긴장 상태로 만들고 결국 혈당 조절을 어렵게 만들 수 있다는 거예요. 만약 여러분이 이 사실을 모르고 계속 가공식품만 드신다면 어떻게 될까요? 아무리 밥을 줄여도 아무리 운동을 해도 혈당은 잘 안 내려가요. 왜 내 몸은 변하지 않을까 자책하게 되죠. 그런데 오늘 내용을 알고 작은 선택을 바꾼다면 어떻게 될까요? 장 환경이 편안해지고 몸이 긴장을 풀고 인슐린이 제대로 일하기 시작해요. 그럼 같은 양을 먹어도 혈당이 더 잘 관리되는 거예요. 몸이 가벼워지고 아침에 일어나기도 한결 수월해지죠. 오늘 당장 실천할 수 있는 단 하나를 알려드릴게요. 다음에 마트 가시면 빵이나 과자를 고를 때 뒷면을 한 번만 보세요. 원재료명에 유화제라는 단어가 있는지 확인해 보세요. 그것만 해도 여러분은 알고 선택하는 사람이 됩니다. 모르고 먹는 것과 알고 선택하는 건 완전히 달라요. 노화는 자연스러운 거예요. 나이 들면 몸이 예전 같지 않은 게 당연하죠. 하지만 그 안에서 우리가 선택할 수 있는 건 있어요. 무엇을 먹고 어떻게 관리하느냐는 우리가 결정할 수 있습니다. 오늘 영상이 여러분께 새로운 기준 하나를 드렸기를 바라요. 혈당 관리는 탄수화물만이 아니라 장 환경도 중요하다는 것 말이에요. 장바구니에서 시작되는 작은 선택이 여러분의 건강을 완전히 바꿀 수 있습니다. 여러분은 오늘부터 어떤 음식부터 줄여보실 건가요? 댓글로 다짐을 남겨주세요.